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진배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렇게 생긴 미니카를 접어볼 건데, 이 미니카를 접으려면 색종이 한 장이 필요합니다. 그럼 미니카를 보낼게요. 네, 그럼 이제 종이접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색종이 한 장을 자기가 원하는 색이 밑으로 가게 해서 삼각형을 이렇게 한번, 이렇게 한번 접어주세요. 그 다음 펼쳐줍니다. 그 다음은 이 꼭지점이 가운데 오도록 접어주세요. 먼저 이렇게 한쪽만 해주시고, 그 다음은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해주세요. 그 다음은 이쪽을 이 가운데 선에 맞춰주세요. 그 다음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접어주세요. 이렇게 해서 이쪽 면이 가운데로 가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은 요 꼭지점이 가운데 오도록 접어주세요. 그 다음 반대쪽도 이 꼭지점이 이 점에 오도록 접어주세요. 그 다음은 요 아래쪽 이 면이 요쪽에 가도록 한번 접어주세요. 이렇게 그냥 삼각형을 접어주시면 돼요. 그 다음 반대쪽으로도 접어주세요. 이렇게 펼치고, 이쪽이 종이가 살짝 들렸네요. 이렇게 반대쪽도 접어주세요. 이렇게 X자 선이 생겼다면 그 다음 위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접고 반대쪽도 이렇게 접어주세요.
그 다음은 종이를 뒤로 뒤집어서 이쪽 면이 이 꼭지점은 이 점에, 이 꼭지점은 이 점에 오도록 이렇게 사각형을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이렇게 사각형을 접어주세요. 그 다음은 다시 펼쳐주시고 다시 뒤집어주세요. 이번에는 이 선을 이렇게 들어서 안으로 이렇게 그냥 삼각형을 이렇게 한쪽 면으로 접으신 다음 이 가운데 선에 맞춰서 바깥으로 밀어주세요. 반대쪽도 이렇게 하고 이렇게 가운데 선을 바깥으로 밀어주세요. 이렇게 삼각 주머니 모양이 나오시면 됩니다. 그 다음 반대쪽도 이쪽 면이 일단은 삼각형을 접고 가운데가 아래로 내려가도록 가운데를 접고 반대쪽도 접고 내려가게 이렇게 접어주세요. 다 접으셨나요? 그러면 이 한쪽을 이렇게 반대쪽으로 넘기고 이쪽을 가운데로 접어줍니다. 그 다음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접어주세요. 그 다음은 이거를 내려주시고 꾹 한번 접어주세요. 그 다음은 이 점이 이 점에 가도록 반을 접어주세요. 반을 접을 때 가운데를 대략 어림해서 손가락으로 눌러주시고 그 다음 접으면 더 쉽게 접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반으로 접고 꾹 눌렀다가 다시 펴주세요. 그 다음 한쪽을 들고 이쪽을 이 선에 맞춰서 바깥으로 최대한 접어주세요. 이 점에 맞추면 더 좋아요. 하지만 살짝 튀어나갈 수는 있어요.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여기가 찢어지지 않는 거예요. 찢어지지 않을 정도로 최대한 접어주세요. 그 다음 이렇게 하고 반대쪽도 접어주세요.
그 다음은 다시 접어주시고 반대쪽은 이렇게 안 접어도 돼요. 그 다음은 이렇게 안 접은 부분을 가운데로 이렇게 접어주세요. 아이스크림 접기요. 그 다음 이쪽도. 그 다음은 살짝 들어주기만 하면 살짝 접기만 하면 되는 건데, 이쪽을 이렇게 들고 요 면을 여기에 맞춰서 접고 다시 펴주세요. 반대쪽도 요 면을 가운데 선에 맞춰서 꾹 접고 다시 펴주세요. 그 다음 다시 이렇게 펼치면 살짝 요게 들려있죠? 그럼 이제 준비는 거의 다 됐습니다. 이제 이쪽을 이 안으로 넣으면 되는데, 이렇게 하다 보면 요게 이렇게 작게 접힐 때가 있어요. 그래도 당황하지 마시고 일단은 넣어보세요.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넣어주세요. 그리고 접어주세요. 이렇게 접으면 요 튀어나온 부분이 아주 작게 튀어나오거든요. 그러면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괜찮은 거예요. 원래 그렇게 접히거든요. 그럼 이번에는 이쪽을 가운데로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이쪽을 가운데로 접어주세요. 이렇게요. 네, 그럼 거의 다 미니카 모양이 완성됐습니다. 그럼 이제 이쪽을 위로 살짝만 접어주세요. 아주 살짝이요. 요 정도만요. 그럼 미니카 완성! 이제 이 미니카를 날려보겠습니다. 와, 많이 날아가네요. 네, 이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시간에요. 안녕!